아쌤 1회에 23번. 자, 이거는 많이 봤어, 그치? 새롭게 정의된 함수에 대해서 풀어주는 거고, 그 다음에 x-y가 들어와서 조금 헷갈릴 거거든? 근데 어쨌든 우리 어디서 출발해? 나에서 출발하는 거죠. 그래서 나에서 출발할 때 f'0이라고 적어놓고 미분계수를 이용하면 되죠. limit h가 0으로 갈 때 이렇게. 맞지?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된다? f의 0 플러스 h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f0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 h 되겠죠? 세로로 내려가 볼까? 이렇게 내려가면서 위에 걸 보면서 적자. 그럼 limit h가 0으로 갈 때 해놓고, 제가 지금 어떤 느낌이야? 이거 좀 바꿔야 된다, 그지? 바꿔보자. 이거 f의 x 플러스 마이너스 y 이렇게 는 fx 마이너스 f의 저기 y 플러스 xy 에다가 x 플러스, 뭐 뒤에 필요 없죠? 뒤에는 큰 의미는 없어, 그지? X 플러스 마이너스 y, x 플러스 마이너스 y 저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네요. 그냥 여기는 그냥 x 마이너스 y라고 해도 되죠? 맞지? 그럼 우리 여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 거야? 여기를 얘가 뭐인 것처럼 보여야 되는 거야? F에 마이너스에 0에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h라고 하면 되죠. 아, 저쪽을 바꿀 필요가 없나? 이쪽을 바꾸지 말고 그냥 여기를 바꾸자. 그럼 이러면 된 거잖아. 마이너스가 된 거죠. 그럼 저 규칙대로 해주면 되죠. 둘 중에 하나는 바꿔야 되거든? 근데 쟤도 바꾸고 얘도 바꾸면 안 되는 거니까 쟤를 바꾸지 말고 얘를 바꾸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h 된 거죠? 합니다. 이 상태로. 그러면은 0 마이너스 마이너스 h가 됐으니까 저 규칙 그대로 따라주면 되는 거야. 대신 저 y 자리에 마이너스 h가 들어간다는 것만 신경 써주면 돼. 자, 그래서 얘가 일단 어떻게 돼? F의 0이 되죠. 제일 처음 거는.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f에 해놓고 y가 아니라 마이너스 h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Y 자리가 이거기 때문에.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0에다가 마이너스 h인 거야. 의미 없죠? 어차피 날아갈 건데 그냥 적는 거야. 그럼 여기는 이제 뭐가 되면 돼? X, 아니 x가 아니라 0에다가 0에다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h 이런 느낌인 거야. 근데 어차피 0이니까 다 날라가죠. 그래서 요만큼을 해서 밑에 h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지. 하나 안 적었다, 그지? 쭉 해서 마이너스 f0 안 적었어.
2. 그럼 이거 두 개 사라지면서 남는 건 이거밖에 안 남아. 그럼 여기서 결론이 뭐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마이너스 h가 4더라. 이런 느낌이죠. 이제 2번으로 가서 뭐 찾아주면 되냐? Fx가 어쩌고저쩌고 극대극소? 극대극소를 찾는다고? f'x를 원하네? f'x를 원하는 거네. F'x를 구합시다. F'x라는 건 어떻게 생겼어? limit h가 0으로 갈 때 f에다가 x 플러스 h에 마이너스 fx거든? 이렇게. 근데 얘를 다시 뜯어서 바꿔야죠. F에다가 뭐? x 마이너스 마이너스 h 이렇게 바꾸면 마이너스가 되거든. 그걸로 또 세로로 푸는 거지. limit h가 0으로 갈 때 얘 대신에 위에 것처럼 풀어주면 되는 거죠. F에 x에 그 다음에 저 뭐냐 마이너스에 f에 마이너스 h에 그 다음에 플러스에 x에 마이너스 h에 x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h니까 어차피 그냥 플러스 h죠. 여기까지 됐지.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또 뭐? 마이너스 fx 해줘야죠. 그거를 다시 h. 그럼 이거 두 개 일단 날라가고요. 되겠지? 그럼 여기서 이제 보이는 게 어디가 보여야 돼? 일단 요만큼 보여야죠. 맞지? 그 다음에 다시 요만큼. 왼쪽 하트 먼저 처리할까? 왼쪽 하트 처리하면 얼마? 4. 오른쪽 하트 요거 처리할까? 이거 처리하면 h랑 h 약분돼서 없어지는 거 보여? 펑, 펑 없어졌지? 그럼 마이너스 남은 거야. 조심해야 돼. 마이너스 x입니다. 여기다가 x 플러스 h지? 근데 앞에 limit 남아있지? 이거 0으로 날라가지? 마이너스 x제곱이죠. 뭐 찾은 거야? F'x가 저기 4-x제곱이라는 걸 찾은 거야. 근데 이거 가지고 극대극소를 찾아달라고? 그럼 뭐 하면 돼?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알파 베타가 나와버렸죠. 알파 베타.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4.